슬슬 눈도 오고 좋은 날 오늘같이 늘 처음처럼 한결같이 무슨 일이 있어도 늘 편안하게 잘 살자. 그래. 같이 가자. 오래 오래오래.
축하한다. 행복한다.
축하한다.
행복해라.
행복해.
그래. 리온이, 지호야, 엄마야. 오늘은 날이 날이니만큼 정말 오늘 니네 최고의 날이지. 오늘만큼 영원히 니네들 정말 행복하고 항상 기쁘고 좋은 날 있기 바란다. 오늘 하얀 눈이 내렸어. 이 하얀 눈이 니네를 눈까지 축복하기 위해서 내려줬으니까 앞으로 쭉 영원히 행복하기 바란다. 축하한다.
사랑한다.
많이 많이 엄마도 사랑해.
아들 양지호, 며느리 김리원이 앞으로 잘 살고 행복하게 잘 살아라. 축하한다.
아들, 며느리 사랑한다. 언제나 행복하고 건강하게 삽시다. 고마워.
지호야, 리원아, 결혼 축하해. 둘이서 행복하게 살고, 우리도 서로 같이 행복하자. 나도 노력할게. 축하해.
리원아, 지호야, 잘 살고 행복하고 얼른얼른 이세도 봤으면 좋겠다. 잘 살으렴.
지호야, 결혼 축하하고 앞으로 제수 씨랑 싸우지 말고 잘 살고 아이도 많이 낳고 축하해.